중요한 팁 중에 하나가 이 임차인 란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고 건저당이 제일 빠르면 이건 무조건 집주인이 살고 있는 거라 했죠. 근데 우리가 한 번도 듣지도 보지도 못한 애가 나오면 조금 망설입니다. 그죠? 지상권도 나와 있고 한두 개 안 보이는 게 나와 있는데 지상권은 말소 기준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파트 물건 분석하실 때 지상권이 걸려 있으면 신경 쓸 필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이 물건은 권리상 문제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종로에 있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경매로 낙찰되는 게 9억 5천 이렇게 나가는데 얘가 7억까지 내려갈 것 같아요. 공매는. 이 경매가하고 공매가하고 비교하셔야 됩니다. 내가 돈을 얼마만큼 벌 수 있을지는 용인이면 용인, 대치면 대치, 그 동네 아파트가 경매 낙찰되는 금액이랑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공매 금액이랑 그 차익은 100% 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평가를 7월달에 받았어요. 네, 10억입니다. 우리가 이 아파트 물건 얼마나 얼마로 접근할 수 있을까라는 걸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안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권리상 안전해야 얘를 뭐 8억에 가든 9억에 가든 7억에 가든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안전한지 그렇지 않은지 봅니다. 은행이 먼저 들어왔는지 아니면 세입자가 먼저 들어왔는지 이것만 따져보면 된다 그랬죠. 근데 가봤더니만 집주인인지 임차인인지 점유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는 저렇게 적는다고요. 점땡땡, 임땡땡, 거땡땡, 전땡땡땡 이렇게 찍는다고요. 이 안에 누군가 있다는 뜻입니다. 있는데 이렇게 누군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이게 집주인인지 세입자인지 모르면 사람들이 입찰을 안 한다고요. 이건 우리 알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팁 중에 하나가 이 임차인 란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고 건저당이 제일 빠르면 이건 무조건 집주인이 살고 있는 거라 했죠. 근데 우리가 한 번도 듣지도 보지도 못한 애가 나오면 조금 망설입니다. 그죠? 지상권도 나와 있고 한두 개 안 보이는 게 나와 있는데 지상권은 말소 기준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파트 물건 분석하실 때 지상권이 걸려 있으면 신경 쓸 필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이 물건은 권리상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 얘를 얼마에 입찰할까? 0회차에 낙찰되는 법 없습니다. 그럼 1회차, 2회차, 3회차 내려갈 건데 얼마에 입찰하면 얼마만큼 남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 얘를 내가 한 7억 7천에 입찰했다고 가정하면 내 자기 자본이 2억 5천 3억 정도거든요. 2억 5천 3억 정도인데 얘는 10억 500이면 바로 거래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중개사가 바로 팔아주겠다고. 내 엑시트가 잡혀 있는 겁니다. 7억 정도 입찰하면 10억 500에 팔린다고요. 그냥. 그럼 단타로 나가더라도 나한테 1억 3천, 1억 5천 남습니다. 예, 충분히 그 계산이 나오는 건 한번 보겠습니다. 위치도 한번 보고. 이 초역세권입니다. 이 초등학교 다 품고 있고 완전 초역세권이라 가격 까먹을 지역이 아니라고요. 10억 500이 급매가입니다.
파는 사람이 일주일 안에 팔 수 있는 게 급매라고요. 여기 보시면 절대 1회차에 안 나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3회차까지 빠졌을 때 11월 6일 가면 7억 3,500이에요. 위에서 빠진다고 치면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약간 줄겠죠. 한 회차마다 5천씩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한 번, 두 번 유찰되고 3회차에 가게 되면 1억 5천이 자기 수익이에요. 자기 자본은 3억 정도면 2억 5천, 3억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럼 수익률 50% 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1억, 1억 5천이면 넉 달 동안이면 한 달에 2,500입니다. 이건 제가 사가지고 여러분들 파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직접 하시라고요. 네, 마치 내가 파는 것처럼 그런 표정 갖고 있으면 할 말이 없잖아요. 이게 충분히 가능한 거라고요. 만약 양도세 때문에 겁이 나면 법인 하시면 되죠. 법인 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도 공매 물건에는 10월 말까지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물건들이 그렇게 살아 있습니다. 근데 다만 후순위, 선순위 구분이 안 돼 있다고요. 다 하나씩 하나씩 다 열어봐야 돼요. 그리고 경매처럼 지지옥션처럼 다 제자리에 안 들어가 있다고요. 다 아파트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아파트인데 상가에 들어가 있는 애가 있고, 아파트인데 기타 주거용 건물에 들어가 있는 애가 있고요. 아파트인데 심지어 대지에 들어가 있는 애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애들 기타 주거용 건물로 분류된 애들 중에 다른 일반인들은 공매에서 이 방송을 보거나 다른 사람의 정보를 듣고 공매에서 아파트가 저렴한 게 있대라고 아파트만 분류해서 검색하면 얘가 안 뜬다고요. 그러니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설마 사람들이 안 볼까? 뭘 그래. 우리도 안 봤는데. 그죠? 이 부동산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정확하게 들어갈 때만 정확하게 잘 들어가면 밑바닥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어서 다른 것처럼 내가 사업할 때처럼 주식할 때처럼 확 주저앉지는 않는다고요. 경기가 이렇게 어렵지 않고 거품이 빠져있지 않으면 이런 물건이 아예 나오질 않습니다. 나오질 않는 거라고요. 이런 것들은 해볼만 합니다. 이게 실제 강남에 있는 아파트가 공매에 나왔겠냐라는 질문부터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최근에 오시는 분들은 실제 저도 이게 강남에 이렇게 많은 아파트들이 공매에 나올 거라는 생각을 못 해봤고, 요즘에 검색할 때마다 강남 이 아파트가 나온단 말이야? 라는 거 놀랍니다. 이게 실제 대치동에 제일 가까운 풍림 아이온도 공매 시장 물건 나와 있거든요. 이 브랜드가 좀 낮아서 그렇지 그게 대치동에 있으면 20억입니다. 그 나오는 세금도 크지 않는데 나옵니다. 그 세금이 해결이 안 된다고요. 세금이 해결 안 되는 사람이 하반기에 더 많을 거라고요. 코로나 3년 동안 세금 이게 압류를 다 유예시켜줬고, 이 유예가 이제 끝난 이 시점부터는 계속 물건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태라서 경험치만 잘 쌓아가지고 준비만 잘 하고 있으면 얼마든지 여러분에게 기회가 돌아갈 수 있습니다. 공경매 정보 가득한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